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이거 등이 넣으면 안 되겠어?
이거 갖고 있나?
집게랑 칼.
체감 온도가 지금 한 삼십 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댄 그대일 수밖에 없는 그런
완벽한 동계 캠핑 하러 갑시다. 어? 삼십사 도네.
아름다움이 있어요.
네, 체감 온도는 더 추워.
늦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런 표정은 바뀌었으면 해요.
우리 옥장군님은 도가니탕. 여긴 좀 부담스러워.
언제까지나 함께
이게 너무 뚫려 있어가지고.
없겠지만 마음이 여미는 대로 그렇게 가다가
그치? <laughs> 저번에 라이브 했을 때 받은 후원으로. 아, 먹어. 아, 괜찮아. 다 먹고 싶은 거 다 사. 한번 골라봐, 한번.
쉬고 싶어지면 멈춰라 하늘을 보라.
뭘 사나 보자, 한번. 아, 이렇게 현장에서 한번 먹어볼까?
아주 구름이 지켜줄
갈비살 하나 사, 형, 그거 사자.
어,
거야.
백이십오 불 이십육 전.
넉넉해질 때까지 조금은 아쉽게.
아, 상쾌하다, 상쾌해. 안녕하세요. 뉴욕그늘 티비의 김프로.
안녕하세요. 우울증.
우울증 치료제를 맞으러 캠핑을 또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우리 동생들이 함께하지 못하게 돼서 좀 많이 아쉬운데,
근데 이거 백이 안.
이렇게 준비됐고요. 자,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Bass River State Forest입니다. Bass River State Forest 린투로 가게 됐어요. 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에 워낙에 또 바쁘고 힘들고 여러 가지 업무가 많아서 이번에도 조금 편하게 캠핑을 하고자 저희가 린투로 계획을 했는데, 아, 사실 샤웰에 가고 싶었는데 샤웰 그 스톡스의 샤웰 campground 거기를, 거기 린투를 가고 싶었는데 거기 예약이 다 꽉 찼더라고. 그래서 찾다 찾다 뭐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예, Bass River State Forest의 린투로 가게 되었습니다. 뭐 거기는 워낙에나 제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릴 곳이기 하니까 오늘 그냥 바로 부연 설명 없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캠핑은 월마트. 맥주하고 그 다음에 저희 오늘 어, 화목난로에 때울 그 Duraflame 하나 사가려고요. 그게 있으면은 불 붙이기가 쉽거든요. 어, 쌀쌀합니다. 아, 이게 뉴욕 촌놈들이라서 몰랐는데 뉴저지는 월마트에서 맥주를 안 파네.
아, 참 뉴저지 너무 살기 좋다.
아, <laughs> 그러니까 어,
아니 무슨
저희 그 뉴욕은 이렇게 한아름에서도 팔잖아, 맥주를.
그치, 이십 도 미만인 건 팔잖아.
근데 아마도 여기는 라이센스가, liquor license가 따로 돼 있는 것 같아. 그러지 않고서 안 팔 수가 없지.
아, 뉴저지 정말 살기 좋은 동네네.
그래서 liquor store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Duraflame만 하나 사가야 되겠네.
그래. 뭔데?
파이어
몇 개 들어있어? 열두 개 들어있어?
음.
어, 그래. 이거 하나 사자. 저거 하나 사러 왔네, 월마트에. 어, 이거 나무가 싸긴 하다, 이게. 들어봐. 무게가, 무게, 무게를 한번 보자. 가벼운 게 짝, 아, 이게 얄, 잘 타긴 하겠다.
잘 타긴 금방 탈 것 같아 근데, 그치?
어, 이건 완전 금방 타는 나무다. 그러니까 나무가 가벼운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젖은 나무는 무거우니까. 근데 저거는 너무 가볍네. 그, 어.
저거는 파이어 스타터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진짜 뉴저지는 맥주 사는 게 쉽지가 않구나.
맥주 하나 사려고 몇 군데 다녔어.
아, 어이가 없어. 여기 liquor store에서 지금 저희 맥주 요거 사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에라 네바다 Hazy 아이피에이. 네, 저게 맛있더라고요. Bass River State Forest 근처에는 월마트도 한 저기 한 십 분 거리도 안 돼. 칠 분? 그 거, 거리 있고, 여기 liquor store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기는 뭐, 뭐 하나 이렇게 떨어져도 바로 이렇게 수급할 수 있는 그게 아주 좋습니다. Bass River State Forest. 네, 도착했습니다. 자, 우선 캠프 오피스 가서 저희 이제 또 lean-to key를 받아야 됩니다. 사실 여기 체크인이 세 시거든요, lean-to는. 근데 저희는 어저께부터 예약을 했기 때문에. 아, 싱그러운 이 베스 리버의 공기. 아, 좋습니다.
Yes.
I'm here to check in for the lean-to sites because uh, yeah, uh, we are late.
Oh, yeah, Mister Kim, right?
Sorry. I believe it's under my brother's name. He's on the way, but he's gonna come late. So can I do it behalf of him?
Um, yeah, can I, I have to call him because even
So I'll be that for you. All right. Okay. Thank you. 아, 캘린더를 공짜로 주네요. Pineland National Reserve. 여기 뉴저지가 소나무가 많은 주입니다. 뉴저지에 있는 나무 중 사십 퍼센트가 소나무래요. 침엽수. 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여기 체크인이, 아, lean-to에서 아이디를 물어보네. 저 생각을 못했는데 사실 저희 가림이 이름으로 이게 예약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그 아이디를 <laughs> 물어보고 아마, 아마도 이게 지금 lean-to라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렇게 엄격한 건 또 처음이었어.
그치? 어, 나 아이디 물어보는 데가 되게 흔하진 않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Spruce Run에 한번 물어봤었고, 그 다음에 Cheesequake State Park가 물어봤었고, 그리고 여기, 여기 텐트 사이트는 안 물어볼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요즘에 어쨌든, 어쨌든 좀 약간 뭔가 되게 strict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엄청 nice 하시긴 한데 약간 좀 이게 그래도 할 건 다 하시네.
어. <laughs>
그런 느낌에. 그래서 여기 Bass River State Forest도 상당히 소나무 침엽수가 많은, 네, 곳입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나무들이 다 이렇게 녹색이 있잖아. 그지? 겨울인데도.
그러니까 그건 이뻐 참.
어, 어. 이 독특한 분위기가 있어요. 뉴저지 State Forest 중에서도 와튼, 그 다음에 브랜드 티, Bass River State Forest, 요 세 개의 어, State Forest는 침엽수가 많기로 유명한 Pineland, Pine Grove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예, 곳이죠. 자, 어, 텐트 camper가 없어요 지금. 그죠?
이 텐트 사이트인가 이쪽이 다?
어, 다 지나갔지. 오늘 보니까 텐트 camper가 없네. 아직 체크인을 안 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그래도, 예, 오늘 토요일이니까 아마 좀 들어오실 분들은 뭐 오후에 들어오실 수 있겠다.
여기는 lean-to가 더 인기가 많네.
어, 구 번 여기네. 우리가, 아, 바로 구 번 여기입니다.
아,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네. 와.
제일 안 좋은 lean-to네?
아니지, 뭐 안 좋, 뭐 lean-to야 뭐 안에서 있는 거니까 뭐 특별히.
그때 우리 제일 처음 왔던 lean-to가 좋았어. 그 뒤에 이렇게 어, 저기 어 약간 결과 있고.
아, 저쪽에? 어, 개울가 있는 거? 어. 자, 어쨌든 자. 하... 자, Bass River State Forest 사이트 구 번입니다. 아, 그냥 사이트가 괜찮아요. 아담하죠? 이렇게 한 사이트 이렇게 있는데 사이트도 거의 라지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는 그냥 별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꽂아두는 거로 캠핑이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자, lean-to 이 사이즈 보면은 이게 대략 약 사이즈가, 어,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삼백 square feet이었나? 아, 내가 정말 옛날에 다 이런 것도 제가 그 리뷰할 때 다 말씀드렸는데 아마 삼백 square feet 정도 되지 않았나?
그댄 그대일 수밖에 없네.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말 죄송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대충, 어, 야전 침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둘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리고 화목난로가 있고, 그리고 이거 보면은 저 fire, 저거, 저거 carbon monoxide 알람, 예, 일산화탄소 알람하고 smoke detector까지 같이 들어 있습니다.
맺지 하지만 그런 바뀌었으면 해요.
언제까지나 함께 있을 수
옥장군님 이거 좀
있겠지만
오케이. 아, 이제 좀 하네. 어, 린튼 좀 어두워.
그렇게 가다가 쉬고
노란색?
근데 세 팩이면은 몇 시간 뗄, 뗄 수 있어?
싶어지면 멈춰라 하늘을 보라.
어. 거기 나무
아주 환한 구름이 지켜줄 거야.
오늘도 빨간색 등이요. 저번에 아, 그때 진짜 자다가 아침에 우리 코가 다 검해지고 알고 보니까 나중에 우리 세수, 세수해 보니까 막 나왔잖아, 검은
넉넉해질 때까지 조금은
아.
게. 아, 이게 그래서 등유를 꼭 그 꺼질 때까지 틀면은 그을려요. 아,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꼭 꺼트리지 마시고 꼭 꺼지기 전에는 등유를 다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어, 다음에 하면 되고. 나무를 세 백만, 세 봉지만 더 사올게 그럼.
오케이. 이제 나무 떼 불 붙인 쇠타로를 아까 하나 샀습니다. 조그만 건데.
고개를 떨구었나요? 아직 오늘인데
자, 자 이렇게 불을 붙였습니다.
눈물은 감추지 말아요.
지금 세 팩을 샀는데 저희가 자기 전에 등유난로를 뗄 거라서 지금 열두 시쯤 됐거든요. 앞으로 열두 시에 잔다고 치고 열두 시간 동안 떼려면 세 팩 갖고는 안 돼가지고 지금 킴프로가 세 팩을 더 사러 갔습니다. 여섯 팩이면 뭐
캠핑은 사랑이다. 나무 세 개 더 사왔습니다. 사온 와중에 우리 또 옥장군님이 이렇게 불을 붙여놨네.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적당히 넣어.
세 개밖에 안 넣었어.
세 개밖에 안 사니? 하나씩 넣어 이씨.
이제 하나씩 넣어야지 이제.
어, 이제 하나씩 넣어. 저거 한 다음에.
어.
오케이. 어우, 좋다. 이제 금방 따뜻해질 거야 이제. 그래도 저희가 등유난로를 가져온 이유는 이게 왜냐면 이게 잘 때 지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활동할 때는 이게 좋아요. 이 불 떼면서 이게 보는 맛도 있고, 어?
그치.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잘 때는 계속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나무 넣어야지. 그거 어떻게 해. 그래서 자, 잘 때만 저희가 등유난로를 쓰려고 등유난로를 갖고 왔습니다.
근, 근데 등유난로를 안 갖고 온 사람들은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그 사람들은 늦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어, 넣어야지. 넣어야지.
그렇게 된다고? 딴 사람들은?
어, 어, 그래서 넣잖아. 그래서 뜬밤 세우는 거야.
이 맥주 참, 어?
아.
이거 하나 살려고 와.
그리고 밖에서 때울 때보다 요 화목난로에서 때우는 나무가 금방 타요. 이게 아마 일 점 오 배는 더 빨리 탈 거야. 아마 이게 좀 찌듯이. 열어놨어? 공기?
어디요?
그거. 어떻게 이게 여는 건가? 여는 건가? 자, 오늘 어쨌든, 어, 저번에 저희가 라이브를 한 다음에 후원을 좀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저희 지인들은 뭐 당연히 고맙, 고맙고, 하지만 또 우리 비밀님이 아, 정말 진짜 감격에, 어, 그래서 오늘 그 후원을 인해서 저희가 오늘 또 풍족하게.
감동, 감동스럽게 또.
아, 훈훈해지고 좋네. 만약에 연인하고 이렇게 딱 둘이 오면은 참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최고지. 우린 왜 연애할 때 이렇게 캠핑을 안 다녔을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캠핑을 참.
서로 막 불타오를 때 이런 데 오면은 그냥.
근데 연애할 때 불타오를 때는 캠핑 생각을 안 했, 안 했지.
그렇죠. 음.
그때야 뭐 그냥 어디든 그냥. 이게 보니까 난 지금 처음 봤는데 안에 돌이 있네.
어디에?
이 사이드에 돌이 있어. 이 벽면이 안에가 돌이야.
아, 저 안에가 그 돌이 온기가 오래 가잖아.
음.
그 온도가 돌을 뜨겁게 하면은 음, 말 된다.
그치.
그죠? 어, 채널 고정. 이번에 좀 결산을 한번 해보자. 이천이십사 년도. 아, 우리가 첫 캠핑을 어디로 갔냐면은 와튼으로 갔었다.
아, 그 와튼 되게 물, 물 되게 막 검은색 물 같아 보이던데 거기지.
그래, 소나무 있고 거기도. 어, 와튼 가서 그때 그 바람 형님이 해준 우리 콩나물 삼겹살 먹고, 아, 그때 맛있었지.
어, 되게 황- 약간 황량한, 황량했었던데.
아, 정말 그때 정말 그게 벌써 이제 금년 일월 달에 했었고, 그 다음에 나는 내가 간 게 뭐였냐면은 형님들하고 같이 캠핑을 했었던 그 스톡스 스테이트 포레스트에서 비 오는 날.
나는 안 갔고.
형 안 갔고 나 혼자 갔었지. 그 다음에 우리가 간, 넷이 간 게 어디냐면은 제니 점프였어. 쉘터.
제니점프 쉘터.
제니 점프 쉘터를 갔었지.
아, 이월에?
어, 그게 우리 또 달라스 캠퍼님의 후원을 받아서 처음으로 프라임을, 아,
아, 그때, 어, 그 최고, 그게 나는 올해, 올해 캠핑 중에서는 그 이월 달 게 제일 좋았다.
어?
왜냐면 그때 그 먹었던 프라임이 제일 맛있었어.
음, 제일 맛있었어.
그 이후에 먹었던 프라임은 그 맛이 안 나.
이상하게 안 나더라고.
어, 어.
그때 왜 그렇게 맛있었지 그때가?
그리고 그때 그 벙커베드에서 잔 것도 괜찮았고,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았어.
음, 제니 점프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간 게 이제 그 양군네 별장 갔었지 우리가.
어, 거기도 좋았고.
음, 별장 가서
그때 엄청 취했었어.
아, 취했어. 그때 아,
그때 왜냐면 그때 위스키 막 거기 있는 거 막 시바스리갈 막 마시고, 그때 그때 내가 내가 위스키 두 병 가져갔나 그것도 다 마셨던 것 같아.
그 라이브 하느라 정신없었고, 아,
아무튼 어 많이 마셨어 그때.
많이 마셨어. 그때 엄청 많이 마셨어.
어.
음, 그거 마셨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간 곳이 와일드우드.
와일드우드. 와일드우드 아 와일드우드.
<laughs> 와일드우드 딱 오픈된 곳에. 어.
와일드우드는 우리가 이제 가서 구독자 좀 만나려고 갔는데 하나도 없었어.
사실 와일드우드를 간 게 정말로 한국 분들 만나고 또 거기서 이제
어.
요즘에 어떻게 뭐 이렇게 구독자들 분들 만나면은 그분들이 캠핑하는 것도 좀 보고 좀 인터뷰 좀 하고 좀 그럴 생각도 없이 하나 갖고 갔었는데 의외로 너무
그렇지. 컨텐츠 컨텐츠 만들 구독자 만나는 컨텐츠만 하려고 갔는데 어,
근데 그게 이유가 있는 게 첫 번째가 좀 일렀어. 그게 언제 갔냐면 우리가 오월 초에 갔다고.
어. 초창기에 그치.
오월 초니까 아무래도 약간 캠핑을 정말 좋아하지 않은 이상은 오월 초에 가는 사람들이 드물거든, 사실은.
그치. 그때 뭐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캠핑장 자체가 썰렁했어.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첫 번째 정모를 했었죠.
어, 그렇지.
정모 캠핑. 아, 나 이때 그냥 목소리가 쉬었어, 그 다음날. 우리 그때 게임 많이 했잖아.
맞아, 맞아.
어, 우리 또 랑이의 사랑해.
아, 그래서 그 그거였구나.
어, 사랑해. <laughs> 했었지. 아, 이거 영상 재밌습니다.
그치.
못 보신 분들 한번 봐주시고 되게 웃겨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간 곳이 어디냐면은 비치 캠핑을 갔네.
아, 비치. 아, 비치 기믹도 또
아, 그 막, 그 처음에 딱 갔을 때 우리가 지금 생각해보면 추억이다.
블랙 먹을 때까지는 최고였지. 거기도 기억이 엄청 남아.
어, 지금 남어.
맞아. 음.
어, 저는 정말 그 확실히 바다 캠핑이
되게 맞아.
그 기억에 오래 나, 그 여운이 있어.
음.
여운이 있다. 아, 최고였지.
해지기 전까진 최고였잖아.
해질 때도 좋았어. 분위기. 하늘이 보라색으로 딱 되면서 와 진짜 운치 있다 했는데 해가 떨어지는 순간 갑자기 공포가 <laughs> 시작되는 거야.
갑자기 그다음 무서운 얘기 시작하면서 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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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미인 새끼 아주 그냥 쫄아가지고 어 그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간 게 거기네. 노사를 갔네.
노사. 아, 노사. 아, 그 좋은 사이트.
어, 노사 가서 노사 가가지고 어 텐 가즈보가
바람 완전 불어갖고 그 가지보 망가지고 어,
야, 그 밑에가 끊어질 정도면 겁나 분 거야 바람이 진짜로. 그 두 두 개가 다 끊어졌잖아 그때.
음, 그때 그 성님이랑 블리피 형님 그때 고기 엄청 음식 잘해.
음, 음, 늑간살하고 그때 갈비살하고 해가지고 아 정말 최고였어.
어, 어 최고였다 고기. 음, 맛있었다. 고기 실컷 먹었다. 음,
예, 그대로 기억이 남아요. 정말 많이 먹었고
음.
그게 그 다음에 간 게 스프루스런이네.
스프러스런.
음, 어, 진짜 진짜 무슨 세대가도 아니고 왜 그래?
스프러스런? 거기 갔었어?
기억 안 나? 그때 그래, 어 쌍킴하고 같이 <laughs> 그래.
아, 스프러스런. 그 더울 때. 어, 어, 거기 그거 별로 안 좋았다. 그거는 남자만 여섯 명 있었던데. 어우, 그거는 최악이었지. 다시는 남자 여섯 명일 때는 안 가네.
팔십일 년생 캠핑, 팔십일 년생 스페셜.
음.
어, 그때 갔었고
그때 쌍킴님 그 고등어, 훈제 고등어 저기 그걸 맛을 봤고.
그래. 어,
음.
아 그때 재- 재밌었어. 그리고 우리가 그때 처음으로 개시했잖아. 우리 텐트 백컨트리.
어.
근데 거기서 아 너무 더웠지.
근데 너무 더웠어 일단. 어, 너무 더웠어.
진짜 더웠어.
음.
캠핑은 사실 여름보다는 그래서 겨울이 편해.
어.
아 진짜.
어, 여름은 아.
어 여름은 정말 힘듭니다.
해결이 안 되잖아 더운 건.
음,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간 게 어디냐면 이제 비버킬이네.
아, 비버킬 좋았지.
음, 비버킬 정말 예상 외로 뭐 기대했던 것보다 솔직히 더 괜찮았던 게, 난 솔직히 기대 안 하고 갔어. 계곡 사이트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뉴욕 state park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보통 이렇게 되게 간격이 좁고 독립감 없고, 아 사실 우리가 있던 사이트도 그랬어. 다만 우리가 좀 더 뒤쪽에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더 독립감이 있었을 뿐이지. 그랬는데 그 뒤에 있는 계곡이 너무 좋은 거야.
최고였지. 어, 거기.
음, 솔직히 말해서 스톡스는 거기다가 명함도 못 내밀어.
음.
왜냐면 첫 번째가 물이 너무 깨끗했어.
어, 물이 워낙
마셔도 될 정도로 완전 크리스탈 클리어. 진짜로.
맞아.
물이 너무 깨끗하니까 그냥 거기는 그게 진짜 그거 나는 신기해.
왜냐면 왜냐면 스톡스는 물은 깨끗한데 안에 돌이 이끼 같은 게 많이 껴서 되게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아, 그치, 그치. 어, 더러워 보이지. 어, 어, 음, 음.
근데 거기는 약간 한국 계곡처럼.
돌도 되게 이쁘잖아. 내가 동그란 돌 주셨잖아.
어, 맞아 맞아.
음. 어, 비버킬은 꼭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캠핑장이다.
음, 장점이 많아.
그 계곡이 하나로 그냥 all kill이야. 그냥 shut up and go야 그냥. 그 계곡 하나로.
그 계곡에서만 우리 내려가서 한 두세 시간 놀았잖아.
어, 돌 던지고.
<laughs> 돌 던지고.
음. 자, 그 다음에 간 곳이 우리가 어디냐면은,
그다음에 정모 아니야?
그 다음에 우리가 정모네. 이 차 정모.
어, 어.
어, 이 차 정모 때는 솔직히 영상을 못 찍었어. 왜냐면은 안 찍었어요, 솔직히. 찍, 왜냐면 좀 매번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게 사실은 저한테는 되게 큰 부담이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괜찮은데 함께하는 사람들이 되게 불편을 해, 그거를. 그래서 그날만큼은 그냥 많은 분들과 함께 그냥 어울리고 그냥 술 마시고 싶어가지고 저도 좀 카메라 내려놓고 온전히 즐기느라고. 그래서 되게 하이라이트 영상만 잠깐 올리고 말았고. 자, 그리고 정모 끝난 다음에는 우리가 간 게 칸쿤이구나. <laughs> 칸쿤.
칸쿤은 캠핑이 아니니까 빼고.
어, 칸쿤은, 어, 칸쿤.
<laughs>
칸쿤은,
그러니까 올해는 봐봐. 일 년 중에 정모 두 번, 칸쿤 한 번 가니까 우리 일 년에 열두 번 가다고 치면 세 번이 그걸로 빠진 거야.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캠핑 유튜버인데 <laughs> 아홉 번 갔어. 어? 올해 캠핑 아홉 번이야. 아, 어떻게 보면 참.
그 다음에 저번 달에 시어스 벨로스 갔다 왔지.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캠핑이 언- 뭐입니까?
근데 여기 아, 솔직히 기억, 기억에 남는 거는 바닷가야. 어, 이게 만족도로 따지면 바닷가는 아닌데 기억에 남는 거는 왜냐면 이렇게 그, 그 시간 동안 여러 가지를 많이 이게 되게 많이 겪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비치 캠핑. 음, 그치. 음. 사실 그건 나도 인정해. 만약에 가장 기억에 남는 캠핑 꼽으라면은 바닷가를 나도 꼽을 것 같아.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캠핑 여정이 이렇게 되었는데, 돌이켜보면은 좀 아쉬웠던 거는 자주 못 갔었다는 건, 다른 연도에 비해서.
음.
네, 그리고 또 뉴욕을 좀 많이 가보려고 그랬어요. 뉴저지는 하도 이제 다 갔으니까.
음.
제가 뉴저지 state park 중에서 안 간 곳이 딱 한 군데밖에 없, 있는데 벨레플레인 State Forest. 겁나 멀어서 거기는 진짜 너무 멀어서.
거긴 거의 사우스지.
어, 너무 멀어 거기는.
캠핑은
저렇게 예, ceiling fan을 키면은 자동차에서 히터 틀어놓으면 나오는 그런 뜨거운 바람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난방을 할 때는 이 ceiling fan이 정말 진짜 큰 역할을 해요. 아주. 저희 있고 없고는 아, 좀 거짓말 조금 보태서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 진짜. 그러니까 꼭 그 이런 이렇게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 ceiling fan이 필요하다. 혹은 서큘레이터. 서큘레이터도 근데 여기는 솔직히 좀 서큘레이터는 되게 강해야 되는데 그게 없, 없더라고. 만족할 만한 파워를 낼 만한 건 너무 비싸. 아, 더운데? 다 비싸. 음.
그댄 그대일 수밖에 없는 그런
아, 비주얼 봐. 미쳤다.
여러분은 지금 뉴욕그늘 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름다움이 있어요.
야!
늦지 않았어요.
아니, 안에 그 굉장히 찬 거였어. 잖아. 부부가 전부야.
하지만 그런 표정은 바뀌었으면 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운동을 못해가지고 아주. 베란다?
어, 베란다.
언제까지나 함께 웃을 수
있나 본데? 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 아, 정말 한 해 감사드리고요. 내년에 이제 다가오는 새해 정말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계획하신 일들 다 이루어주시고 건강하시고 가정의 주위에 행복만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발음이 뭐, 쉣인데?
Merry Christmas. Merry 쉣이지 당연히.
음.
한국권이니까.
쉬어볼까요?
아, 애들이 안 오니까 그냥 가야 되네.
넉넉해질 때까지 조금은
아니 이거.
가래미가 안 오니, 가래미하고 미니가 없으니까 아주 옥장군이 어?
아쉽게
아, 허리 아파 죽겠네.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진짜. 씨.
야, 소주 한 등유 난로를 켜놔야 계속 자주 때문에. 좋은 아침입니다. 아, 잘 잤다. 아, 솔직히 너무 더웠어. 하나, 둘, 세 개가 열려 있어요 지금. 지금 일곱 시 칠 분입니다.
고개를 떨구었나요? 아직 오늘인데
자, 어쨌든 싹 다 깔끔하게 치웠습니다. 과자가 하나 떨어져 있었네 여기. 뭐 안에 있는 거 다 이것도 털어가지고 여기다가 다 버렸고요. 그리고 바닥도 다 싹, 예. 올 때마다 다 깨끗하게 치웠습니다. 옥형님과 어제 정말 재밌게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영상도 한 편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하, 합니다. 예, 좀 어저께 옥형님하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많이 해서, 자, 어쨌든 아 진짜 예, 올 금년 한 해 동안 저희 영상을 사랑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 정말 감사드리고, 다가오는 내년에는 어, 계획하신 일들 정말 잘 되시길 기원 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눈 깜짝할 사이 지나가 버렸는데요. 네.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맞춤 힘들었는데? <laughs> 아, 아, 쓰레기를 덤스터에 버리는 걸로 오늘 캠핑 여정이 끝이 났습니다. 어, 린투 그냥 여기다 취업하면 됩니다. 화이트.